우리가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며 나는 예수의 생명이, 예수의 삶이 가득한 삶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 우리가 외적으로 우리를 표현할 수 있는 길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교회 다녀라고 물으면 교회 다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 것과 교회 다니는 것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교회 다니라고 묻습니다. 전도하는 사람들도 그렇지요. 교회 다니십니까? 예, 교회 다닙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전도할 때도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교회 좀 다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신의 신상을 적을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종교란을 우리는 기독교라고 적습니다. 우리는 이것으로 우리를 대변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교회에 다니고 나는 사람들 앞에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시인하는 것으로 나는 그리스도인임을 이야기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그리스도인이란 내가 교회에 다니고 종교란에 기독교를 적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요, 그리스도인이란 다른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특별한 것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는 특별한 것이 무엇이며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은혜를 경험하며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인생의 승리함을 얻는지를 본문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담대함을 가진 사람입니다. 본문의 말씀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담대함의 반대적인 의미가 바로 불안함이지요. 여러분이 담대함과 불안함의 차이가 무언지 아십니까? 바로 그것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불안감은 이 믿음이 없을 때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높은 산에 있는 구름다리를 건너본 적이 있습니까? 높은 산봉우리와 산봉우리를 둘로 이어서 이렇게 줄로 만들어지고 쇠로 만들어지는 그런 다리입니다. 근데 그 다리가 그냥 다리가 아니라 사람이 걸을 때마다 출렁출렁 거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출렁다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여러분, 저도 사실 그 출렁다리를 건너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불안하기 때문인 것이지요.
이 다리가 끊어지면 어떡하나, 내가 발을 헛디뎌서 떨어지면 어떡하나, 그런 마음으로요, 밑을 바라보니까요, 저 낭떠러지가 밑에 보이는 겁니다. 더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이 한 발을 떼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불안감이 나를 지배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만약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다리를 건널 때 이 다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요, 다리가 그리 높이 있지 아니하고 다리가 끊어질 것 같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하면 우리는 안심하고 걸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은 담대함을 가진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진 것에 대해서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요, 우리는 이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확신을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우리의 삶에 확신이 없으면은 작은 일에도 두렵고 떨리고 걱정스럽기 마련인 것입니다. 내 안에 확신이 없으면 의심하게 되고요, 염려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 가운데 믿음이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 어느 상황에 놓였다 할지라도, 어느 형편에 우리가 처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을 기억하십니까? 다니엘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왕의 어명도 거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가 사자굴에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사나운 맹수 사자와 함께 한 곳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상 사람들 같으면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에 초조하고 불안하고 살고자 발버둥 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러지 아니하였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예비하기 위해서 나의 믿음을 지켰사오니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에 대한 믿음으로요, 사자굴에 함께 있을지라도 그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그 담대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생명이 보존되었고 그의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기억하십니까? 다윗은 골리앗과 싸워서 이긴 작은 소년이었습니다. 그 작은 소년이 큰 골리앗 장수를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담대함이었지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문제는요, 저 골리앗이라는 장수 앞에 어찌할 수 없는 나약함이 그들의 문제였습니다. 사울왕도 그랬고요, 모든 백성도 다 그런 문제 가운데 살아갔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니까요, 불안해했습니다. 사회도 해결하지 못하고요, 정치도 해결하지 못한 그런 상황 가운데 그 작은 소년이었던 다윗은 믿음의 담대함으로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는 블레셋 장수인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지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우리가 나 자신이요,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나간다고 하면요, 세상 어느 누구도 풀지 못할 문제들을 우리가 풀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어느 누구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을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을 가진 사람의 담대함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왜 우리가 지금껏 담대하지 못했냐 하면은 우리 가운데 예수를 믿는 믿음이 없었기 때문인 것이지요. 입으로는 예수를 찾고 예수와 함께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로 나의 삶의 구원자가 되시고 내 능력이 되어주시는 예수를 우리가 믿지 못하니까요, 우리가 그러한 담대함의 삶을 살지 못한 것입니다. 죽음까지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확신을 가진 사람은 조금 더 흔들리지 아니합니다. 달콤한 유혹이 내게 온다 할지라도요, 풍랑이 내게 불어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지 아니한다고 하면은 그만큼 흔들렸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의 사람입니다. 예수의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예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내 안에 예수가 계심을 믿고 확신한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담대하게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담대함을 통해서 식량 얻는 귀한 성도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인내를 가진 사람입니다. 본문 삼십육 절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내에는 반드시 무엇이 필요하냐면 소망이 필요합니다. 내 안에 소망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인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소망이 없으면 우리는 인내하기 힘든 것입니다. 어느 두 사람이 길을 걸어갑니다.
오랜 그 길 가운데서 지쳤습니다. 힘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안내하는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가이드 양반, 지금 우리가 얼마만큼 왔으며 얼마만큼 걸어가야겠습니까? 나는 이제 더 이상 걸어갈 힘이 없으니 내게 알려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왔는지, 또한 우리가 얼마만큼 가야 하는지, 우리가 얼마만큼 남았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이 물었습니다. 지금 나도 같이 힘이 없고 이제 더 이상 한 걸음 한 걸음 더 힘이 없는데 우리가 얼마만큼 왔으며 얼마만큼 우리의 길이 남았는지를 알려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요, 오늘 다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껏 얼마만큼 왔으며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우리가 예상했던 목적지에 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두 사람 중에 아마 첫 번째 사람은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사람은요, 목적지에 도달했을 것입니다. 힘이 없고 연약하고 쓰러질 것 같은 그 순간에도요, 소망이 있다라고 하면 내가 얼마만큼만 더 가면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다라는 소망이 있다라면 그는 더 용기 내어 더 힘을 내어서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힘든 것입니다. 아무도 이 길을 먼저 살아본 사람이 없기에 누구나가 다 힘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세상의 철학에게 묻습니다. 과학에게 묻습니다. 내가 지금 얼마만큼 왔으며 내가 지금 얼마만큼 남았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아무도 그 물음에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껏 너와 함께 이 길을 걸어왔었다라고 이야기하며 내가 이 순간순간마다 너와 함께하였다라고 이야기하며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내가 너를 위해 예비한 저 천국이 너를 기다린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이 소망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인내하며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인내함이 우리를 승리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 어리석고 나약한 인간들은요, 우리는요, 그 인내함을 가지지 못합니다.
어떠한 문제가 생기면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요. 풍랑이 찾아오면 그것 때문에 실망하고요. 높은 산을 만나면 좌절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만 그럴까요? 믿음을 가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많은 이들이요, 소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인내의 부족함으로 신앙의 길에서 주저앉고 마는지 모릅니다. 참을성도 없고 기다릴 줄도 모릅니다. 조금만 괴로워도요, 짜증내고요, 약간만 고통스러워도 신경질을 냅니다. 그리고 쉽게 절망하며 포기합니다. 하나님, 왜 나의 인생이 이럴까요? 왜 나의 인생이 이렇게 괴로울까요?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버려두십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였, 제자들이었던 그 제자들도요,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 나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모습에 우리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풍랑을 만나도요, 풍랑을 잠잠케 하신 주님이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풍랑이 보여지니까 실망하게 되고요, 좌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누구 하나 어려움을 아니 겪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인내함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만이 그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인내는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소망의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소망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지요. 아무런 소망 없이 무작정 기다리는 것이 인내가 아닙니다. 여러분, 인내라고 해서 참, 참는다라고 해서요, 무작정 기다리고 무작정 참으라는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저 찬란한 천국의 소망이 있으니 이 소망을 붙들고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인내하며 견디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믿음의 사람 그리스도인들은 소망이 있기에 뒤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떤 풍파가 불어온다 할지라도요, 내가 이것에 죽지 아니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면서 앞으로 앞으로 힘겹지만 전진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힘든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세상은 절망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서 소망을 주신 예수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삶을 인내하며 인내하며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세상을 아무리 담대함으로 인내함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를 믿는 믿음이 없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의 확신인 것이지요. 나는 결코 죽지 아니하고 나는 저 천국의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은요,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삼십구 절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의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뒤로 물러간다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되돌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포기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철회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출애굽의 부푼 꿈을 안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홍해가 가로막았습니다. 도저히 그들의 힘으로 건너지 못할 홍해를 만나게 되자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포기해버립니다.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을 포기해버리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홍해를 만나니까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광야 생활에서 굶주리자 그들은 다시 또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에게 자유함은 없었으나 그래도 우리가 굶어 죽지는 않을 거야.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는 수많은 계획과 꿈들이 있습니다. 하고 싶은 것도 있고요, 바라는 것도 있고요, 꿈꾸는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삶들이 우리의 뜻대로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아무리 내가 열심히 노력했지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만나기도 하고요, 우리의 삶에 홍해를 만나기도 하고, 우리의 삶에 높은 산을 만나기도 하고, 우리의 삶에 굶주림과 같은 괴로움을 만나기도 합니다. 이런 현실의 상황 때문에, 이런 무력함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내려놓는다라고 하면 과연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은 어떠한 마음이셨습니까?
교회에 많은 사명과 직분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무겁고 힘들다고 해서요, 이것들을 내려놓는다라고 하면은 이것이 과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마음일까요? 원하시는 모습일까요? 내려놓는 것이 여러분들의 해결 방법입니까? 포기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삶의 해결의 방법입니까? 여러분들 삶에 있는 홍해, 높은 산들, 여러분, 이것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홍해가 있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 홍해를 갈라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만약 그 바다가 갈라지지 아니한다라고 하면요, 그 바다를 건널 수 있는, 그 바다 위를 건널 수 있는 은혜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결코 현실에 안주해서는 아니 됩니다. 현실에 안주해서요, 내가 예수를 믿고 있지만 내 안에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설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교회에 다니고 있지만 내 안에 예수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구원하여 주실지, 예수의 생명이 나를 어떻게 인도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적지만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어떻게 살아 역사할지에 대해서 기대함을 아니 갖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이 모든 것들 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 모든 것들 바라보지 마시고요, 이 모든 것 때문에 가슴 아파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요, 지금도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구원함에 이뤄야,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약속을 굳게 믿는 사람은 시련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기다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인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떠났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우리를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앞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될 줄로 믿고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응답 받은 줄로 믿고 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경기에 나가는 운동선수들은요, 내가 지금껏 이 팀과 싸워서 백 번 싸워 백 번 졌다 할지라도요, 내가 이번만큼은 지지 않으리라 승리하겠다는 마음으로 경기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경기 전부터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질 거야, 나는 힘이 없어라고 마음 먹는다면 그 경기는 결코 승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바라봐서 지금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어, 나는 할 수 없어라고 마음 먹는다라면 정말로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겠다는 믿음을 가지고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정말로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런 담대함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삶 가운데 어려움과 인생의 굴곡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견디는 인내함이 있습니까? 그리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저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에 대한 믿음의 구원의 확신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삶 가운데서도 우리는 담대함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험한 산이 우리를 가로막는다 할지라도요, 우는 사자가 우리를 협박할지라도요, 감미로운 유혹의 손길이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인내하면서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앞으로 전진하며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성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의 신앙의 여정을 중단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될 거라는 안일한 마음으로 여유 갖고 신앙생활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늘 긴장함을 통해서 담대하게 열심을 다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성도들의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저 천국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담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인내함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확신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가운데서 천국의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